큰 거 한 판이야. 가족끼리 다 먹을 수 있어. 혹시 다들 이제 퇴근했어? 퇴근했다면 나랑 테트리스를 같이 해주지 않으렴? 테트리스를 못해? 어쩌라고. 그러면은 우리 닌텐도이로 그거 하자. 눈치게임. 진지하게. 내가 눈치가 얼마나 빠른. 이곳은 자유롭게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것. 당신이 분위기를 파악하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. 홀로 유유히 마음이 가는 대로 분위기 파악을 해주세요. 각 상황마다 등장한 빨간 물체에 조작하여 분위기를 파악하세요. 가끔 다른 경우에도 존재하지만 그럴 때에도 분위기를 파악하세요. 알았습니다. 뭐야, 왜 운동을 했지? 제11장. 오늘도 러브레터를 전해주지 못했어. 바람을 타고 가렴. 그에게 전해지기를. 삐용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가리에 맞출 생각은 없었는데. 진짜. 아이! 왜 대시 점프가 안 되는 거야? 야구 경기가 있는 날이네. 야구 경기는.
어?
아니야. 아니, 씨발. <laughs> 아니, 옷을 잘못 입었어. 보냈어, 엄마. 할머니! 할머니, 앉으세요. 뭐야. 어이구, 어이구. 자꾸 뒤로 넘어가는데. 잠깐만, 올라가! 올라가라니까! 올라가지지가 않아. 꽃게, 꽃게. 꽃게, 꽃게. 꽃게, 꽃게. 비켜, 비켜. 비켜.
도쿄에서 잘 지내. 응. 편지 쓸게. 응. 가지마! 가지마! 친구야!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. 아. 아, 아, 아. 개새끼야, 나! 정말 귀여운 소야. 좋아, 점심 먹으러 가자. <laughs> 계산할 시간이야, 두근두근. 아니야. 아니야. 그래? 그럼 갈게. 괜찮다는데 어떡해. 조난을 당했다. 일어나. 네 남친이 일어나! 남친이 일어나!
처치했습니다.
다이어트 중. 예쁜 사진 찍자. 과자 가게 가자. 남자친구가 오락실에 왔다. 오. 나? 바람 피면 죽는다. 씨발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여줘야지. 내 잘못 아니면 사과하면. 잘못 눌렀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사과하면 안 되는데. 또 조난을 당했다. 자기야 일어나! 미어 미어라규. 안녕하세요. 버추얼 유튜브 지코예요. 몇 가지 설정 조정하겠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근데 이거 실제로 있었던 거야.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. 알아? 그렇군요. 잘 부탁하네. 알겠습니다. <laughs> 끝나면 바로 나가. 나는 뒤에 거 안 봐. 끝날 것 같을 때 일어나. 화상회의의 시간이야. 어, 이게 뭐야? 어, 아, 남친이구나. 아이고, 씨발. 간장 초밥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너, 시간 참 빨라. 끝났구만. 아, 귀여워. 엄마라서 지내는 아주 순간인 것 같아. 아버지가 아들에게. 어제 꿈을 꿨어. 우리 아들이 동갑쯤 돼 보이는 여자랑 손을 잡고 있는 꿈. 둘이서 로봇 영화를 볼지 로맨스를 볼지 고민하고 있더라고. 결국에는 여자친구 설득으로 로맨스 영화를 보러 가더라. 유유부단한 성격에 널 쏙 빼닮아서 웃다가 잠에서 깨버렸어. 응? 우유부단한 건 나라고? 그런가? 우리 아들도 세월이 지나면 분위기라는 걸 파악하려나. 그런데 요새는 과하게 눈치 보는 것도 흠이라고 하던데. 맞지? 사람은 다 다르니까 분위기를 살펴야 해. 몰라서 물어보면 사람들은 무엇이기. 그래서 상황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단다. 하지만 그건 남들이 시켜서 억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중요한 건, 그래, 약간 배려심을 갖는 거지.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정신 팔지 않으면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. 상냥하고 몸도 마음도 튼튼한 아이로 자라주렴.
남을 배려하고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고. 그러다 보면 언젠가 행복해질 거야. 행복한 삶을 살렴. 넌 할 수 있어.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. 제 백장. 아들인가 보다. 어? 헉, 설마. 맞네, 아까 임진이 해가지고. 대강 눈치가 있대. 나 눈치 있는 사람이래. 어허허.